고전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종엽 선생님이 지으신 직장인 전환점이 필요할 때 지금 논어라는 책 삼십 장입니다. 삼십 강 마흔 마지막 승부를 띄어야 할 나이 연 사십이 견 오원 기종야의. 공자가 말했다. 나이 마흔이 되어도 미움을 받는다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자왈, 나이 마흔이 되어도 미움을 받는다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공자는 타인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사람을 이렇게 정의했다. 다른 사람의 나쁜 점을 말하는 사람, 아래에 있으면서 윗사람을 욕하는 사람, 용맹하게 하되, 용맹하기는 하되 예의가 없는 사람, 가감하지만 앞뒤가 꽉 막힌 사람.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 어디서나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다. 어쩌면 당신 또한 이러한 유형에 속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윗사람을 밥 먹듯이 씹어대는 자신 또한 머지않아 부하 직원들의 밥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나이 마흔이 되어서도 미움을 받는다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라는 공자의 말을, 말은 미움을 받더라도 사십 대 이전엔 고칠, 고칠 가능성이 있지만 사십이 넘도록 자신의 문제점을 모른 채로 직장생활을 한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끝이 자명하다는 뜻이다.
논어 사십 대 나조차 나 자신을 미워하게 되는 나이. 직장생활을 어렵게 하는 원인의 팔 할 이상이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한다. 미래가 불투명해서 힘든 것보다 바로 곁에서 매일 얼굴을 맞대고 일하는 미움 덩어리, 상사나 동료 때문에 힘든 경우가 더 많은 것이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사실 미움의 팔 할은 나로부터 만들어지는 것일지라도 모른다. 상사나 동료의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을 자주 입에 올리고 스스로 고치기보다는 늘 부족한 상사 때문이라며 책임을 회피하고 한다면, 회사의 질서를 무시하고 이해 없이 좌충우돌하고 있다면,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앞뒤가 꽉 막힌 독불장군식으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팔 할의 책임은 분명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이다. 불혹인 마흔이 되도록 주변 사람들로부터 그런 처신으로 인해 눈치나 미움을 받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재기하기 어렵다는 공자의 강력한 경고가 섬뜩하지 않는 직장이 얼마나 있을까? 가장이 되어서도 고치지 못하고 부장이 되어서도 마찬가지라면 그 어떤 회사에서도 그런 간부를 임원으로 승진시키는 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니 임원을 꿈꾸는 조직의 간부라면 공자가 말하는 마흔의 경고를 잘 새겨들어야 할 것이다. 하지만 타인에게 미움을 받는 것보다 더 큰 괴로움은 스스로, 자기 스스로에게 미움을 받는 것이다. 아직 밀려나지 않았지만 구조조정을 걱정하고 있는 자신을 바라볼 때 나이 사십에 그 어떤 독특한 브랜드나 특기도 없는 무미건조한 직장인 자신을 바라볼 때 일요일에 잠으로 하루를 다 보내고 나서도 월요일이면 또 쉬고 싶은 갈증을 느끼는 자신을 바라볼 때, 한 달이 지나도 책 한 권 읽지 못하는 자신을 바라볼 때 자신이 미워진다. 대부분의 젊은 직장인들은 마흔이면 모든 것이 다 안정적으로 갖추어져 있을 거라고 믿으며 이십 대와 삼십 대를 보낸다. 당연히 결혼하여 아이들은 학교에 잘 다니고 있을 것이고 크지는 않아도 삼십 평대 아파트에 잘 굴러가는 중형 세단은 굴리고 있을 것이고 더 이상 미래 준비에 허덕이며 하루를 연명하듯 살고 있지는 않을 것이라는 고 믿는다. 직장생활은 그만 접고 어려서부터 하고 싶은 일을 여유있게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가족여행을 떠나고 해가 바뀔 때마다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그런 부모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어, 어 하는 사이에 마흔은 훌쩍 지나간다. 어느 것 하나 이룬 것 없이 시간만 흘러갔음을 느끼게 될 때 그것이 미움이 되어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회한이 되어 밀려온다. 마흔이 되기 전 그토록 많은 시간의 기회가 있었지만 되돌아보면 십 년 전과 비교해 아무런 변화가 없는 지지부진한 시간의 연속이었음을 스스로가 미워지는 것이다. 스스로. 논어. 당신에게도 곧 마흔이 온다. 독일 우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 당나귀, 개, 원숭이 인간에게 공평하게 삼십 년의 수명을 주었으나 당나귀, 개, 원숭이는 수명이 너무 기니 줄여달라고 했고 인간은 너무 짧다며 늘려달라고 했다. 그래서 신은 당나귀는 십이 년, 개는 십팔 년, 원숭이는 이십 년으로 줄여주고 남는 인생 수명을 모두 인간에게 주어 칠십 세까지 살게 되었다. 그래서 인간은 삼십 년은 사람처럼 살고 십팔 년은 당나귀, 다음은 십이 년은 개, 마지막 십 년은 원숭이처럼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이다. 무거운 짐을 숙명처럼 지고 걸어야 하는 당나귀의 삶이 바로 마흔인 것이다. 직장인 나이 사십이면 보통 차장 직급에 해당된다. 빠르면 부장이나 차장, 늦으면 과장 직급에 오르는 나이이다. 직장인이면 누구나 안다. 숨죽이는 직급의 이름, 차장, 더 이상 올라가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머물러 있기는 더욱 어려운 애매한 이름의 직급 차장. 인정하기 어렵겠지만 사십 대 중후반의 직장인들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회사에 계속 머무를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시기를 봐서 회사를 떠나야 하는지를 알게 된다. 그러니 마지막 승부수를 띄워야 하는 절대절명의 나이가 바로 마흔인 것이다.
스물일곱 살에 기업에 입사하여 이십 년 동안 한 곳에서 일을 하고 마흔일곱 살에 퇴직을 한 사람이 있다. 그는 사원, 대리, 과장, 차장을 거쳐 부장까지 승진을 했다. 처음에는 손바닥만한 일도 헛것거렸으나 과장이 되고 차장이 되면서 집채만한 일도 단숨에 해치워버리는 선수가 되었다. 그러던 그가 직장에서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밀려났다. 퇴직 후 채 삼 개월도 지나지 않아 집안엔 찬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이십 년 동안 한눈 한 번 팔지 않고 죽도록 일만 했는데 직장에서 밀려나 육 개월이 지나 이 스스로, 스스로가 기가 죽었다. 소심해진 그는 아내의 눈치를 받고 육 개월 놀았다는 죄로 얼굴조차 들지 못한다. 이십 년 일하고 반년 쉬는 것이 분명 크게 잘못된 것은 일은 아니다. 그 정도면 다른 사람의 경우에도 모두 용서가 된다. 하지만 그게 내 남편일 때는 용서가 어려워지는 것이다. 이십 대에는 마흔이 너무 멀리 있다. 삼십 대 역시 십 년 후 마흔이 그리 실감나지 않는다. 아마도 자신의 나이 마흔에는 안정적인 가정에 풍족한 삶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 믿고 있는 것이다. 직장인들 중에서는 막상 마흔이 되어서도 마흔을 실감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지금 당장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처럼 유지되기를 바라면서 하루하루를 무난하게 보내는 있는 것이다. 과장이나 차장 혹은 이런 부장급의 위치에서 나름 보람도 있고 권위도 있고 재미도 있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때때로 찾아오는 막연한 불안감쯤은 모른 척 외면하고 지나가 버린 것이다. 그러나 나이 오십이 되면 사정이 달라진다. 서른다섯에는 마흔다섯까지의 시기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나이였음을 보통의 직장인들이 자기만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터닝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가 그때였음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직장인에게 서른다섯 전후를 전략적으로 보내는 것만큼 중요한 일은 없다. 그래야 사십의 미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되고 오십의 후회를 줄일 수 있게 된다. 예, 이상으로 최동혁 선생님이 지은 직장인 전환점이 필요할 때 지금 논어라는 책 일 장부터 삼십 장까지 예, 낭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